안녕하세요. 리치캣입니다. 출장도 있고 일도 좀 바쁘고 해서 주식창을 잘 들여다보지 못하다가 오늘 오랜만에 봤는데 그새 많이 회복했습니다. 놀랐어요. 내려갈 땐 그렇게 요란 시끌벅적 하더니 올라갈 땐 이렇게 조용하게 올라가네요. 역시 주식은 참 알 수 없습니다. 지난 차트 한번 보시겠어요? 어떠세요? 너무 결과론적으로 이야기하는 것 같기는 한데 그때가 기회였구나, 더 살걸? 아니면 회복해서 다행이다, 뭐 그런 생각 드시나요? 이 삽화는 꽤 유명해 이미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이 그림 가장 왼쪽에 있는 사람이 전화기를 들고 아마도 클라이언트 또는 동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. 투자할 만한 아주 좋은 종목이 있어요 라고 이때 엑셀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. 그 옆에서 엑셀을 들은 사람이 액을 빼고 셀만 듣는 거죠. 셀? 팔라고? 하며 다들 셀을 외치며 주식을 매도하게 됩니다. 당연히 주식시장은 급락하겠죠. 그렇게 패닉 셀 상황이 지속되다 보니 한 사람이 또 이렇게 <laughs> 말합니다. 와, 이건 진짜 제정신들이 아니다. 미쳤다. 더 이상은 못 견디겠다. 난 여기서 빠지겠어. 라며 굿바이라고 말합니다. 이제 그 옆에 있던 사람들은 good은 듣지 못하고 buy만 듣게 됩니다. Buy? 사라고? 하며 이번에는 다들 buy를 외쳐대며 미친 듯이 주식을 사기 시작합니다. 너무 재미있으면서도 불편한 진실이죠. 이 일은 우리가 아는 유명 투자사에서 매일 일어나는 일이라며 이코노미스트 표지를 장식한 삽화입니다. 여기서 놀라운 사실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하나는 아래의 그림 가장 오른쪽에 제일 처음 시작할 때의 사람이 다시 등장합니다. 셀을 외치도록 했던 그 엑셀을 말한 사람이요. 그러니까 이 멍청한 상황은 계속 반복된다는 것을 의미하겠죠. 그리고 두 번째 놀라운 사실은 이 삽화가 무려 1989년도에 소개되었다는 것입니다. 그때도 지금도 우리 인간의 패턴은 다를 바가 없군요. 1989년도 이코노미스트 삽화라는 것을 알고 더 씁쓸한 기분이 <laughs> 듭니다. 자, 이제 지난 차트를 다시 한번 볼까요? 이번에는 어떻게 보이시나요? 마치 저 삽화 속 사람들이 차트 위에서 열심히 떠들어대는 모습이 보이는 것만 같습니다. 글쎄요. 내일은 또 조금 오르다가 급락할지 지속적으로 상승할지 어떻게 알겠습니까? 이 변덕스러운 주식시장을요. 다만 잊지 말았으면 하는 건 내가 좋은 회사, 좋은 종목에 투자했다면 그래서 그 가치 자체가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면 엑셀을 셀로, 굿바이를 buy로 듣는 바보 같은 행동은 하지 말자는 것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짧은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더 부자 되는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